야, 가만히 좀 있어.
야, 들어갈게요. 안녕.
우야티비 생일합니다. 이거 어디 갔어요?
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.
피카츄 사랑하는 피카츄
시우 생일이잖아. 시우 생일 축하합니다.
시우가 합니다. 한 번씩 누워주세요. 구구구구. 그럼 다가갈 그 다가갈 주시면 엄마가 자가집에 주신다.
형아 시작.
어떤 우리에게 너는 사랑 어떤 것 어스키터 어 친구들을 모으게 될 거야. 너는 흔들어줘 많이는 친구야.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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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는 친구가 될 거야. 그만둬 나는 친구를 할 거야. 다 됐어. 아, 아 다시 다시.
무슨 노- 아니 무슨 노래라고 그랬지?
아니 뒤서 나는 친구는 어 지금 그렇지.
제목 몰라?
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시험, 시험 맞춰요.
<laughs>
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.
오늘 시우 생일. 하나씩 넣어주세요. 구구구구.
니는 너도 친구들을 모으게 될 거야. 넌 친구들이야. 넌 친구들이야.
생일 축하합니다.
인형도 생명체야. 인형 인형 인형. 베개도야 베개.
하나씩,
베개도야 베개.
하나씩 넣어주세요.
잠잘 수 있는
구구.
꽃여행 끝.
거기를 네.
그
들어옵니다.
무게도 불돈다.
야, 가만히 좀 있어. 들어갈게요. 안녕.
잘 자요 해줘.
짜이짜이야.
<laughs>
아, 진짜.
아야, 그거 엄마 거야.
오늘 시우 생일이다. 그, 아이, 보자는 느낌 좋아요, 여보.
어, 오늘 시우 생일이었습니다.
비켜.
그럼 내 감동. 아니에요.
어.
바보야. 까불이 까불 이천순이 저리 가. 까불이 천순이 이야. 맞잖아 갑자기. 왜? 야! 네. 우리 전기 찌리찌리하고 인사하고 있잖아. 안녕. 저기.
동생 아프게 하고 웃으면 어떡해. 이제 불 끄고 잘 거야, 이제. 괜찮아. 안녕해, 이제.
안녕, 안녕.
안녕하세요는 처음 만났을 때 안녕하세요지. 그만해. 머리 아예 한다. 그만해.
왜, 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게 왜?